친선전에 빅핸드님 팬아트 그려준 가베님께 감사 인사로 핵미사일을 날리면 생기는 일. 필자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약 사 년이 다 되어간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경에 읍튜브님의 유튜브 할까 말까 영상을 보고 감명받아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은 초기 읍튜브님 계정이 사라져서 다시는 볼 수 없지만 개인적으로 정말 인상 깊게 본 영상이며 다시 한번 보고 싶은 영상 중 하나이다.
그 광물지대에
개인적으로 유튜브 시작 동기부여 영상 중 가장 최고라고 생각이 든다. 읍튜브님은 논란도 많은 유튜버이지만 이번 영상을 통해 감사 인사드립니다. 덕분에 유튜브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자가 초기 유튜브를 할 때에는 일본 애니 노래방 영상과 커맨드 컨커 라이벌 영상, 섀도우 버스 게임 영상을 올렸었다.
광
당시에는 동영상 편집하는 법을 몰라서 윈도우 기본 편집 프로그램을 이용하였다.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지금은 스팀 할인 기간에 구입한 모비지 프로그램으로 편집하며 게임 녹화는 윈도우 십 캡처보드를 이용하고 있다. 이게 좋은 것이 처음에는 본맥스 유료 버전을 구입했지만 고전 게임 녹화에 애로점이 많았지만 윈도우 십 캡처는 무료에다가 화면에 그냥 캡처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너무 편하다.
연구 완료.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습니다.
만약 게임 녹화해야 한다면 윈도우 십 캡처를 강력 추천한다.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아무튼 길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사 년 동안 하면서 과거에 비해 그림 실력이 엄청 올라간 것 같아 뿌듯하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아직 부족하고 서투른 부분도 많지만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이번 자리를 빌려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러려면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욱더 분발하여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한 핵미사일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이 유튜브가 떡상하고 돈 많이 벌고 나츠카와 마스지 같은 여자와 결혼하는 게 인생 목적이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미 반은 완수했으니 나머지 반만 해결하면 된다. 그리고 최근에 유튜브를 하면서 처음 팬아트를 받았는데 살면서 팬아트를 받은 것 이번이 처음이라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그 광물지대의 광
그리고 그림도 엄청 마음에 든다. 빅핸드 너무 귀엽게 잘 그리신 것 같다. 너무 마음에 든다. 가베님 감사합니다. 제가 홍보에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작은 도움이라도 되길 바라며 홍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림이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캐릭터를 잘 그리시며 이모티콘으로 만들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누가
픽시브의 개파크로 입력하시면 다른 작품들도 볼 수 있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하트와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필자가 이번에 하는 게임은 가베님과 친선 전경기인 스타크래프트의 테란 플레이 영상이다. 스타크래프트에서 약 이 년 만에 따끈따끈한 밸런스 패치가 나왔다. 온 마소의 지원을 받았는지 원래부터 하던 계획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기쁘다.
누가 호출하셨소?
일단 밸런스 패치 내용은 테란에게 버프된 것도 없지만 그렇다고 심각하게 하향 먹은 것도 없으며 땅거미 지뢰가 땅으로 들어가는 시간이 약간 늘어난 거에 불과하다.
부속 건물 완성.
이것은 저그의 럴커에도 포함된 내용이라 이것을 빼면 사실상 테란에게 디버프된 것은 없다. 그리고 저그와 프로토스가 급격한 하향 패치를 먹었다. 프로토스의 경우 가족 같은 공업 포격기 생산 시간과 금액이 늘어났다. 이건 좋은 소식이다. 그런데 필자에게 뼈아픈 패치가 생겼는데 저그의 여왕 수영이 점막 밖에서는 수혈이 안 되게 되었다.
핵미사일이 준비됐습니다.
최근에는 헌혈량이 크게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이런 패치를 하다니 이건 아니다. 필자가 여왕 물량전을 준비 중이었는데 제약이 생겼다. 너무너무 슬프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점은 땅굴벌레의 점막 퍼지는 범위가 증가한 것은 그나마 다행이지만 수혈이 너무 뼈아프다. 그냥 감염충 감염된 테란이나 올려주었으면 좋겠다. 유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유튜브에서 보면 이백 감염충으로 감염된 테란 플레이를 해보고 싶다.
베스핀 간헐천이 말라버렸습니다.
가능했다면 존나게 했을 것 같다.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다시 롤백하기를 바란다. 전투순양함 조함 유령의 공격도 좋아하지만 감염된 테란 부대는 못 참지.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습니다.
암 그렇고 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끝까지 들어주어서 고맙고 즐게매라.
그 광...